어이, 패스 good. Nice. Nice 게, nice 게.
중앙 비었다, 중앙 비었다, 빨리. 툭. 한 번 더. 멀리 봐, 멀리 봐.
붙으면 뺏는다. 넘이지 말고.
이거 나도 속여.
오케이, 패스 good. 오케이, good. Nice 비, nice 비.
받아야 될 것 같아. 뒤에서 들어온 사람 조심.
어이. 자, good, good.
쭉 뺀다.
자, 좋아요. 여유있게 합시다.
다시 온다.
어이, nice. 오케이. 어이, 잘 끊었어. 아하, 수비 좋죠. 오케이. 어이, 좋아, 좋아. 자, 도와줘요, 도와줘요. 어이, 패스 good. 아이.
사이드 수비, 왼쪽 수비.
중앙. 저 안 주셔도 돼요.
아, 좋아, 좋아. 압박 good.
헤이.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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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오케이. 자, 패스 good.
잘 봤다.
오케이, 잘 돌렸어. 아, 수비 good.
사이드 떼어주고, 사이드 떼어주고.
Nice. 아이고, 아이고.
다시 가면 된다. 가운데 한 명.
오케이. 어, 연결된다.
Nice, 뛰다.
어이. 자, 플레이, 플레이.
와우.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재영아. 천천히 보고. 없어, 없어.
자, 다음 아웃되면 골키퍼 한번 교대하겠습니다. 아이, good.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아, good, good, good. 오이, 빨라. Nice.
뒤에 한 명.
오케이. 마무리. 아이, 나이스 골. 자, 양팀 킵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양팀 킵 교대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플레이할게요.
한
어이.
한 번 더. 나이스 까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중앙, 중앙, 중앙.
오케이.
반대 죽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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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패스 good.
해줘야 된다.
아, 수비 good.
해줘야 된다. 나이스.
붙어 붙어 그냥 붙어 괜찮아. 어이, 전화 good. 자, 빼내야 돼, 빼내야 돼.
나이스. 해, 해, 해.
자, 그대로 할게요, 그대로 할게요. 자, 대회 아니에요, 대회 아니에요.
이건 올려.
어이.
앞에, 앞에.
어이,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조심. 괜찮아? 자, 사이드 미끄러우니까 조금 조심할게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뒤에, 뒤에, 뒤에.
아이고.
다시 왼쪽. 같이 같이.
어이, 자, 나이스 킥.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어이.
나이스 컷.
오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이드 뛰어, 사이드 뛰어, 사이드 뛰어.
아, 좋아요. Nice, nice. Good 수비. 어이. 어이. 자, 까비, 까비, 까비. 자, 다음 아웃 되면 킵 한번 교대할게요.
아, 내가. 내가 내가. 사이드 뛴다. 사이드 뛴다.
오케이. 아이고. 자, 패스 good.
나이스.
자, 직구 옵시다. 오케이, 콜 좋고. 나이스. 됐다. 아이. 자, 까비. Nice, nice, nice. 자, 양팀 골키퍼 교대할게요. 킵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할게요.
올려 올려 올려.
짤, 나이스 짤.
오케이, good. 아이, good, good.
나이스 수비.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이쪽 보고.
자, 받아줘요, 받아줘요. 자, 바꾸. 자, nice, nice, nice. 수비 좋아. 오케이, 패스 good. Nice. 아이, 수비 좋고.
반대 반대.
가운데 가운데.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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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오케이. 자, 종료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아니, 끝까지 와봐, 끝까지 와봐.
오케이. 아이. <laughs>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일 분만 해, 일 분만 해.
가운데. 가운데 하나.
동현아, 동현아 앞에.
아이.
앞에.
오케이, 자신 있게 사이드. 나가.
가운데다. 패스만 하다.
그, 천천히.
어, 아, 잘 노는데. 오케이, good.
사이드. 어,
아이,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오케이, 잘 줬어요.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이, 나이스. 자, 패스 좋고. 자, 움직임 좋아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good 슛. 아이, 자, 나이스 골. 자, 양팀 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양팀 키퍼 교대할게요.
힘들구만. 오케이.
한 명씩.
오이.
올린다, 올린다.
어이, 나이스. 아, 수비 good, 수비 good.
전환, 전환.
아, 잘 줬고. 나이스.
나이스, 어.
아유, 아유.
나이스,
앞에 하죠.
자, 종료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오케이, 왼쪽.
아이, 자, 까비, 까비. 어이. 자, 굿마무리. 나이스 골.
마무리하시죠.
자, 양팀 킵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양팀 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일 분도 안 남았어요. 오케이.
어, 일
자, 아이, 패스 좋았는데.
같이 같이 왼쪽 사이드 뛴다. 어, 됐다.
오케이, 어이. 자, good. 자, 다 불러요. 자, 머리. 아, nice. Good 마무리. 자, 양팀 골키퍼 그대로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자, 아웃되면 쿼터 종료할게요.
그 사이드. 그 괜찮다, 괜찮다.
자, 나이스. 아, 패스 봐. 어이, 나이스 킥. 어이. <laughs> 자, 쿼터 종료할게요.